자, 그럼 먼저 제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제이십오 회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저는 아나운서 장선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올해도 역시 알찬 내용을 열심히 또 준비를 하고 있죠. 아카데미 공식 지정 국제영화제 BIAF 이공이삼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신 많은 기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들을 준비하고 있을지 저희가 두 분을 단상으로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BIAF 서채환 조직위원장님 그리고 김경호 집행위원장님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좌측에 자리해 주시죠. 자, 올해 아마 오늘 이 시간까지 누구보다 바쁘게 또 준비를 하셨을 것 같은데요. 두 분의 인사 말씀부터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BIAF 조직위원장 서채환입니다. 제이십오 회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부천시 승격 오십 주년과 BIAF 이십오 주년을 맞이하는 매우 의미 깊은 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BIAF 이공이삼은 여느 때보다 풍성하고 알찬 구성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비아프를 방문하신 모든 분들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기, 보내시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고맙습니다. 네, 그렇죠. 이천이십삼 년은 의미 있는 해라고 소개를 또 해주셨는데 더 많은 분들께서 말씀 주신 것처럼 함께 즐길 수 있다면 더 의미 있는 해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집행위원장님도 인사 부탁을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BIAF 집행위원장 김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BIAF 이공이삼 애니메이션 영화제는 다채롭고 재미있는 행사가 만찬처럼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찾아오셔서 마음껏 즐기시고, 어, 다양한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우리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만남과 소통의 국제영화가, 국제영화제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역시 응원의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 만찬처럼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소개를 또 해주셨는데 에피타이저부터 디저트까지 정말 요소요소 준비를 열심히 했으니까요. BIAF 이공이삼 멋지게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스물다섯이 됐어요. 이 비아프가 올해는 또 어떤 내용들로 준비를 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한데요. 이 특별한 내용들로 관객들을 기쁘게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예, 저희 비아프는 아카데미 공식 지정 국제영화제로서 그 위상에 맞는 애니메이션 작품과 심사위원 선정은 물론이고 애니메이션 산업화를 위한 잡세미나, 애니 프레젠테이션, 장단편 애니메이션 제작 지원 등 다양한 지원 사업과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이와 더불어 국내 애니메이션 활성화와 인재 발굴에 주력하며 예술과 산업이 조화롭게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미래 인재 양성과 더불어서 우리 예술과 산업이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비아프가 그동안 든든한 역할들을 해왔는데요. 올해도 역시 그렇습니다. 아, 그만큼 이 비아프에서 소개해드리는 작품들이 많은 분들께서 와, 정말 비아프의 작품이다라고 인정을 하시는 작품들이 꽤 많았거든요. 예, 그런데 이 작품들뿐만 아니라 다채로운 프로그램들 역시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들었습니다. 올해는 어떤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나요?
네, 그 문화체육관광부 코피스와 특별전으로 한 카자흐 상호 교류회 불멸의 카자흐를 준비했고요. 어, 학술 포럼에서는 국제영화제의 미래라는 주제로 안시 국제 애니메이션 영화제 프로그래머와 자그레브 국제 애니메이션 영화제 예술감독 등 각계 전문가를 모시고 심도 있는 강연을 진행합니다. 어, 이외에도 누구나 만들고 즐길 수 있는 영화제 안의 영화제, 십일 초 애니메이션 영화제와 신나는 e스포츠 대회가 풍성하게 열립니다.
네, 애니메이션을 소재로 정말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말씀해주신 내용들뿐만 아니라 올해 특별한 프로그램들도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계속해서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아, 네. 어, 부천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오에스티 공연을 진행합니다. 또한 독일의 형제 작가인, 어, 그림 형제 동화 작품을 미디어 아트로 재창작한 작품과 삽화 작품을 전시하는 비아 포레스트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놓치면 후회하실 테니까 많이들 참여하세요.
<laughs> 네, 놓치면 후회하신다고 합니다. 놓치지 마시고 디즈니 오에스티까지 하나하나 또 아름다운 가을밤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시월에는 비아프와 함께 부천에서 열심히 같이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BIAF 이공이삼 애니메이션 영화제 본격적인 소개를 드리기에 앞서서 예, 올해 BIAF 이공이삼을 함께 빛내주실 분이시죠. 지금부터 홍보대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제이십오 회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BIAF 이공 촬영을 마무리하면서 저희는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역시 예나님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IAF 이공이삼 홍보대사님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올 한 해 BIAF 이공이삼을 널리 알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지금부터는 이 홍보대사 예나님과 또 김성일 수석 프로그래머님과 함께 BIAF 이공이삼의 상영 작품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단상 위로 자리해 주시죠. 네, 마이크는 위쪽에 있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BIAF 이공이삼의 주요 상영 작품들을 두 분과 함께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성일 수석 프로그래머님도 인사 부탁을 드릴게요.
네, BIAF 김성일 프로그래머입니다. 먼저 그 오리콘 차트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스마일리가 차트에 진입을 했고 굉장히 인기가 많아가지고 저희 쪽에 사실 애니메이션 팬들분하고 일본 쪽에서도 홍보대사 어, 최예나님 어떠냐고 계속 제안들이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오.
네, 또 저희가 디즈니 특별전 준비하면서 제가 그 스마트폰의 바넬로피도 말씀을 하셨는데 이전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때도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분장을 하셨던 것을 기억을 하고 있고 또, 네, 또 도널드 덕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연결이 되는 것 같고 바넬로피 예, 해서 꼭 애니메이션 영화제에 정말 최적화된 예, 홍보대사가 된 것 같아서 저도 굉장히 기쁘고 굉장히 좀 신기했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그렇죠. 지금 사실 디즈니 속 캐릭터 한 분이 앉아 계신 것 같아요. 오늘 굉장히 또 멋지게 또 함께 해주셨는데요. 자, 우리 예나님께서는 앞에서 애니메이션 굉장히 좋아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최애 애니메이션 추천하고 싶은 혹시 작품이 있으실까요?
저 앞에서도 살짝 말씀드렸는데 주몽왕 랄프의 바넬로피라는 캐릭터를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특히 주몽왕 랄프 투에서 인터넷 속으로에서는 그 바넬로피가 확실히 주인공이기도 하고 또 디즈니 princess들이 깜짝 초, 출동하거든요. 거기에서는.
어.
어렸을 때 되게 재밌게 봤던 인어공주 에리얼부터 이 신데렐라, 백설공주, 라푼젤, 그리고 너무나도 유명한 겨울왕국의 엘사까지 한 번에 다 나와서 너무너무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올해는 디즈니 백 주년을 맞는 해고요. 그리고 디즈니 특별전 진행을 하는데 말씀하신 주몽왕 랄프뿐만이 아니라 디즈니 프린세스 그쪽에 감독님과 프로듀서님께서도 참석을 해주시기 때문에 좀 더 재미난 행사로 네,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와. 네, 예나님도 현장에서 또 함께 즐겨주시면 더 기쁠 것 같습니다. 자, 올해도 역시 BIAF 현장 절대 놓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 출품 작품들이 정말 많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 예나님 같은 경우도 치열한 네, 경쟁을 뚫고 데뷔를 하셨는데 저희도 삼천육십오 편의 작품이 출품이 되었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삼천육십오 편의 작품들 가운데 예, 이 작품들은 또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궁금한데요.
네, 애니메이션의 최전선에 있는 작품들이 많이 출품이 되었는데요.
뭐 우리나라의 관객분들이 칸 영화제를 선호하시는데 올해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 이렇게 일 등상을 받았던 작품 이십칠 이 저희 쪽에 선정이 되었고요.
네.
그리고 디즈니 픽사 쪽에, 어, 단편 감독님들이 참여하신 네 편의 작품들이 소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엘리멘털이라는 작품이 칠백만을 넘었는데 그 엘리멘털 제작진의 신작인 리틀 티를 포함해서 어, 다양한 작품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런 작품들은 비아프에서 대부분 다 처음 공개하는 작품들입니다.
어, 비아프를 통해서 처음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작품들도 많다고 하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비아프와 함께 또 가을을 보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저희가 상영작들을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비아프의 안목을 좀 <laughs> 소개드려야 될 것 같은데 BIAF 이공이삼 개막작 소개를 예나님께서 해주신다고요?
네, BIAF 이공이삼 개막작은 로봇드림입니다. 친구가 된 로봇과 개의 우정에 담은 애니메이션 로봇드림은요, 특이하게 대사가 없는데요. 외로웠던 개는 로봇을 만나 행복한 시간을 보내지만 곧 안타까운 이별을 하게 됩니다. 둘은 각자 외로운 시간을 보내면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더 나은 곳으로 나아가는데요. 음악과 거리 풍경, 음식과 놀이, 문화 등 뉴욕의 정취가 굉장히 가득합니다. 간결한 표현이 돋보이면서도 어느 순간 마음을 먹먹하게 하는 굉장히 사랑스럽고도 예쁜 작품입니다.
어, 그렇군요.
네, 올해 칸 영화제에서 처음으로 선을 보였고요.
네.
네, 사사바론의 원작이 국내에도 출간이 됐는데 지금은 남아있는 책이 없고 제가 그 두 권 중에 한 권을 확보했는데 저기 보시는 책이 아마 로봇드림이라는 책이 하나 있고요.
음.
네, 특이하게 칸 공개 후에 이 작품이 탑 텐 리스트 안에 들어갔는데요.
음.
영화 잡지뿐만이 아니라 롤링스톤에서 최고의 호평과 함께 그해 최고의 칸 영화제 선정 작품이다라는 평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비아프가 국제 애니메이션 영화제로서 저희가 아카데미 공식 지정이 돼 있거든요.
네.
마찬가지로 디즈니 픽사의 작품들과 함께 내년도 아카데미의 장편 부문에 출품된 작품이기도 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개막작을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와, 이 두 분의 소개를 들으니까 어떤 내용일지 사랑스럽고 예쁜 작품이라고 예나님께서 소개를 또 해주셨는데 어떤 작품일지 굉장히 또 궁금합니다. 그렇지만 이 눈을 뗄 수 없는 영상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어떤 작품들인지 지금부터는 저희가 소개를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네, 장편 경쟁은 저희가 육십여 편의 작품이 출품됐는데 열세 편을 뽑았고요. 올해 베를린 영화제 경쟁작과 선정작 세 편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칸 영화제 세 편이 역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장편 부분은 어느 작품을 선택해도 어, 후회가 없을 것 같은데요. 또 단편 부분은 비아프가 자랑인 아카데미, 어, 저희가 단편 대상을 수상을 하면 아카데미 출품 자격을 부여를 하는데요. 어, 일본에 정말 팬이 많은 감독인데 야마다 나오코 감독의 기억의 정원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저랑 나이대가 비슷한 분들은 좀 좋아하실 것 같은데 바로 은하철도 구구구의 린타로 감독의 신작인 꿈속의 지로키치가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영상 중에 소개됐던 플러터는 바로 주토피아 제작진 프로듀서가 만든 작품이기도 하고, 씩씩폭폭이라는 작품은 잠깐 나왔는데요.
음.
아카데미 정식으로 출품이 됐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거 겨울왕국 제작진이 제작한 작품들인데 이런 다양한 작품들이 관객을 만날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이 비아프에서만 만날 수 있는 이 작품들이 또 있으니까요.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올해는 또 특히 한국 카자흐스탄 상호 문화 교류의 해와 관련해서 특별전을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계속해서 예나님 소개해 주시죠.
네, 비아프는 한국 카자흐스탄 상호 문화교류의 해를 맞이하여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과 함께 카자흐 특별전 불멸의 카자흐를 개최합니다. 카자흐스탄 최초로 흥행한 장편 어느 소녀의 모험을 포함 단편 혹, 무방비 소년 등 아홉 편의 상영과 함께 카자흐 감독들이 방한 스페셜 토크를 진행합니다.
어, 그래요. 스페셜 토크까지 준비가 돼 있으니까 이 작품의 어떤 비하인드 스토리나 제작 노하우까지 또 하나하나 만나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또 기대도 됩니다. 자, 프로그래머님, 이 카자흐 특별전 불멸의 카자흐 외에도 특별한 프로그램이 있겠죠? 어떤 프로그램인가요?
네, 올해 세 개의 특별전이 있는데요.
네.
카자흐 특별전 관련해서는 구월 초에 그 BIAF 수상작인데요. 프린세스 아야라는 작품의 목소리를 주연을 맡았었던 백아연 아티스트하고 카자흐스탄을 저희가 다녀왔고요. 그리고 올해 디즈니 스페셜 하고요.
음.
그리고 카와모리 슈지 감독의 마크로스 시리즈 스페셜을 준비를 했는데 마지막 영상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주인공이 아이돌이고 또 이분이 그 일본의 에이케이비 사십팔의 세계관하고 애니메이션을 만드신 분이라 저희 같은 경우는 홍보대사가 또 감독님 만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작품 소개에서 이 특별전까지 소개를 또 해주셨는데요. 어, 사실 뭐 비아프는 어, 또 하나의 또 관전 포인트가 있죠. 과연 어떤 분들께서 작품을 심사하시는가, 많은 분들이 또 눈여겨보실 텐데요. 정말 최고의 분들께서 그간 이 BIAF, 이 비아프를 함께 해주셨는데, 자, 이천이십삼 년에는 심사위원님들 어떤 분들이 오시나요?
네, 장편에는 저희 포스터하고 지금 보시는 트레일러를 제작을 하신 프랑스 아카데미 수상자인데요. 알랭 우게토 감독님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미국의 마이클 레레스 감독님이신데 이분은 미국 감독이시긴 한데 바로 그 원령공주하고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의 슈퍼바이저를 보냈던 분이시고요.
네.
그리고 한국에는 역시 애니메이션 전공자인데 웹툰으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여신강림의 김나영 작가, 우리에겐 야옹이 작가로 좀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음.
단편 부분은 저희가 아카데미에 진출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는데, 그래서 미국의 픽사에서 지금, 어, 그 섀드 브래드버리라고요. 그래서 말씀하셨던 픽사의 대표작들 업부터 시작해서 인사이드 아웃, 최근에 버즈 라이트이어 쪽에 수석 애니메이터를 역임하셨던 분인데, 예, 저희 쪽에서 작년도에 수상도 하셨고 지금 픽사에서 장편 준비하시고 계시거든요. 이분과 함께 영국의 톰 시제 브라운 감독, 역시 BIAF 작년 수상자입니다. 이렇게 세 분이 준비되어 있고요. 단편 부분은 작년도 칸영화제 진출했던 문수진 감독, 그리고 대만 감독인데, 어, 학생 아카데미, 미국의 아카데미로 수상을 했던 유유 감독, 그리고 앙투안 코폴라 평론가, 이렇게 세 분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아프가 자랑하는 음악 부분의 심사위원은요, 저희 홍보대사 예나님께서 계속해서 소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상 심사위원은요, 희망사항으로 밀리언셀러를 기록하고 화제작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작사, 작곡, 음악감독을 맡은 노영심 작곡가, 그리고 윤상 달리기, 김동률 출발, 박효신의 먼 곳에서 등 명곡들의 서정적인 가사를 쓰신 박창학 음악 프로듀서님입니다.
어. 네, 이 음악 프로듀서님들의 이 안목까지 더해져서 BIAF 이공이삼 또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쟁쟁한 분들께서 이렇게 심사위원으로 함께해 주셨는데요. 자, 심사위원 분들 외에도 어떤 게스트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실까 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소개를 같이 부탁을 좀 드릴게요.
네, 먼저 마크로스 시리즈에 저희가 마스터 클래스하고 특별전을 하는데요. 일본의 카와모리 슈지 감독님이 방한을 예정 중이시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정말 기억될 이름인데요. 인어공주 알라딘, 그리고 최근에 모아나 감독님이신데 존 머스커 감독님이 신작과 함께 마스터 클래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저희 홍보대사께서 또 디즈니 클래식에 있는 공주들을 제일 좋아하시는데 인어공주 에리얼부터 모아나의 모아나까지 만나실 수 있을 기회가 될 것 같고요.
네.
올해 특이하게도 일본 감독분들이 한 이십 분 정도 방문을 하시는데 어, 목소리의 형태와 그리고 케이오원 쪽에 쿄 애니메이션 쪽에 이시하라 타츠야 감독의 신작 울려라 유포니엄 앙상블 콘테스트라는 작품으로 한국을 방문할 예정이고요.
음.
또 역시 트레일러에 잠깐 등장했던 금의 나라 물의 나라의 와타나베 코토모 등등 뭐 감독분들이 굉장히 많이 방문하기 때문에 좀 더 저희가 애니메이션만 보는 것보다 또 감독님들하고 만나는 시간이 가져질 것 같아서 그런 부분 굉장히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음, 애니메이션이라는 소재로 조금 더 깊은 이 가을 멋진 날을 만들어갈 수 있는 좀 네트워킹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카데미 공식 지정 국제 영화제이죠. BIAF 이 품격에 맞게 정말 최고의 감독분들과 또 프로듀서 분들께서 영화제 찾아오실 예정이라고 하니까 또 끝까지 많은 기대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마 저희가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동안에 좀 궁금하셨던 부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아, 지금부터는 질의응답 시간을 간략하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경호 집행위원장님 역시 단상 위로 착석을 해주시고요.
자, BIAF 이공이삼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또 어떻게 인사드릴 예정인지 저희가 소개를 드렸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손을 들어주시고요. 마이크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이 소속과 성함 그리고 질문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올해 BIAF 작품들을 저희가 짧게나마 소개를 드렸어요. 이 작품들 가운데에서 좀 가장 기대되는 작품, 꼭 보고 싶은 작품이 혹시 있으신가요?
저는 아무래도 샌드랜드가 되게 기억에 남는데요.
네.
어, 아무래도 약간 느낌이 작품의 배경이나 소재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좀 뭔가 느낌 끌림이 온다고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이 들고 또 제가 좋아하는 토리야마 선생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꼭 보고 싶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드래곤볼하고 닥터 슬럼프의 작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토리야마 아키라의 샌드랜드인데요. 이 작품이 하이라이트에 포함이 안 돼 있는데 또 그 한국의 아이돌 르세라핌하고 같이 콜라보한 이마세가 또 주제가하고 음악을 맡고 있거든요.
네.
정말 좋은 작품 선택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역시 BIAF 이공이삼 홍보대사의 안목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저희가 이 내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소개를 드렸는데 BIAF 이공이삼을 즐기기 위해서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꼭 챙겨가야 할 프로그램이나 행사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방금 그 최예나님이 너무나도 멋있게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laughs> 네.
어, 그 코피스와 특별전으로 한 카자흐 상호 교류의 불멸의 카자흐 특별전을 꼽을 수 있습니다. 어, 보통 애니메이션이 나라들마다 굉장히 색다른 느낌들을 전달하는데요. 어, 카자흐스탄의 애니메이션이 가진 특별한 매력을 여러분들 꼭 느껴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혹시 질문이 있으시다면 손을 들어서 저에게 알려주시고요. 자, 이어서 우리 예나님께 제가 그 사이에 질문을 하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들을 소개해 주셨잖아요. 그런데 평소에 어떤 종류의 애니메이션을 주로 보시는지 취향이 좀 궁금한데요. 소개해 주시죠.
저는 딱히 장르를 가리지 않고 느낌이 온다 싶으면 무조건 보는 편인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최근에 본 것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자면 체인소맨이나 뭐 엘리멘탈이나 스즈메의 문단속도 영화관 가서 봤었고 또 너의 이름은도 최근에 한 번 더 봤거든요.
아, 네. 아우.
그만큼 그냥 좋아하는 건 그냥 다 가리지 않고 다 보는 편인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역시 BIAF 홍보대사답게 여러 장르를 다 섭렵하고 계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올 한 해도 열심히 많은 노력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맡겨주세요.
저희가 맡겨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지금 진행하다 보니까 질문을 한 가지 정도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마지막 질문을 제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BIAF 이공이삼에서만 만날 수 있는 애니메이션 작품이나 꼭 봐야 하는 이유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좀 짚어주시죠. 어떤 분께서 소개해 주실까요?
올해 디즈니 백 주년에서 디즈니 스페셜을 한다고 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극장에서 놓친 작품들일 거예요. 그래서 인어공주, 알라딘, 토이스토리 등 대표작이 여섯 편 상영과 함께 감독과 프로듀서가 네 분이 방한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디즈니 마스터 클래스와 함께 극장에서 정말 큰 화면에서 만나는 인어공주 보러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감독님 만나는 거는 진짜 보너스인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감독님까지 만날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두근두근 하실 것 같습니다. 자, 마스코트와 함께 먼저 네 분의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분 다 촘촘하게 붙어주시고요. 정면의 카메라부터 살짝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면 카메라부터 먼저 봐주시고요. 활짝 웃는 미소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왼쪽 카메라도 살짝 봐주시고요. 네, 왼쪽 카메라도 봐주시고요. 살짝 돌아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른쪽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세 분께서는 이제 단상 아래로 내려와 주시고요. 우리 예나님께서는 단독 포토타임 다시 한번 갖도록 하죠. 우리 뿌부 캐릭터 이쪽으로 와주시죠. <laughs> 네, 이 비아프를 언제나 귀엽고 든든하게 책임지고 있는 마스코트이고요. 아, 오늘 뿌부 캐릭터와 함께 홍보대사 <laughs> 예나님의 포토타임을 가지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면 봐주시고요. 네, 아우, 너무 귀엽죠. 세 분이 만화 속에서 방금 나온 것 같습니다. 왼쪽 봐주시고요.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뿌부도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 <laughs> 네, 마지막으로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아우, 좋습니다.
예나님 마지막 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정면 다시 한번 봐주시고요. 네, BIAF 이공이삼 예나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많은 관심 역시 부탁을 드리면서 <laughs> 자, 네, 이 뿌부와 또 예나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laughs> 자, 안내에 따라서 이제 하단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사진 촬영을 마무리하면서 어, 이십오 회 부천국제애니메이션페스티벌 기자회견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비아프의 마스코트죠. 뿌부 인형도 함께 전달을 좀 부탁을 드리고요.